아, 예, 오늘은 그 두릅 좀 보다가 어, 이제는 좀 하루 정도 좀 쉬어가려고 하면서 그 도라지 산행을 지금 왔습니다. 어, 여기가 십이월 달에 그 도라지 싹대가 좀 빠져가지고 그 많이 좀 그 못 모신 자리인데, 오늘은 하나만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왔는데, 아, 도라지 싹대가 지금 이게 지금 두 개짜리인데, 어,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한참 만에 보니까, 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 도라지 한번 보세요. 나이가, 어, 이 머리 한번 보세요. 나이가 많이 묵었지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큽니다. 지금 보니까, 예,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어, 여기는 그 남서 방향인데, 어, 물이 많이 흐르는 자리라, 어, 싹대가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아까 저 아래쪽에서는 상당히 크던데, 어, 이건 지금 약간 높은 자리로 오니까 이렇게 또 그 방향이 그 물이 많이 흐르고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상당히 이쁘게 보이죠? 그 머리가 지금 내두가 아직 나오지도 다 않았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아, 오늘도 행복합니다. 네, 오늘은 이 도라지 한 몇 개만 더 보고 이렇게 집에 갈 겁니다. 어, 아이고, 이제 엄나무 가시에 질려가지고 <laughs> 그 두릅나무 가시에 질려가지고, 어, 이제는 좀 하루는 좀 그 텀을 주고 이런 산행을 합니다. 자, 오늘도 멋지게 출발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도라지 한 뿌리를 모셨는데, 어, 이것도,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어, 나이가 많이 묵은 장수한 도라지입니다. 어, 절벽에서 이게 이런 것이 절벽의 장생 도라지예요. 어, 나이가 뭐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그 나이대가 아니고 이건 훨씬 더 많이 묵은 도라지 모습입니다. 아, 행복합니다. 지금 이쪽 한쪽이 그 내두가 좀 휘었죠? 그 내두 부분이 이런 것은 뭐냐면은 한쪽이 도태를 당하고 다시 한쪽이 또 이렇게 발전해 가지고 나오니까 이런 모습입니다. 또 나무 뿌리라든가 뭐 돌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내두가 틀어지, 틀어지기도 합니다. 어, 이런 모습이죠. 아, 행복합니다. 정말로 이쁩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좀 특이한 도라지가 하나 보여서 또 이렇게 영상을 담습니다. 어, 이 장생 그 도라지 바위의 절벽에 지금 이 도라지 모습이 가장 많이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런 환경 또 이런 바위 사이 틈 이런 것들을 이런 장생 도라지가 엄청 좋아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여기에 붙어 있었던 묵은 싹대입니다. 여기에 지금 잘 보이실랑가 모르는데 아주 작은 그 보라색 그 눈이 보이시죠? 어, 이거. 어, 이것은 지금 도태돼 가니까 마지못해서 지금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장생 도라지도 환경이 안 맞으면 거칠게 살아가지만 이렇게 도태를 돼갑니다. 어, 이렇게 또 이런 도라지들은 지금 도라지가 손을 안 올렸는데 물렁물렁해요. 이제 물렁물렁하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 이제 아무래도 죽어간다는 얘기잖아요. 어, 그러면서 또 그 볼도 차고, 어, 그런 겁니다. 예, 이런 도라지들은 그 지금 현재 모습은 볼품은 없지만 약성은 최고로 치는 제가 그 도라지 모습입니다. 어, 이 약초가 또 그 죽어갈 때 그 많은 힘을 발휘하는 그런 그 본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행복합니다. 어, 오늘 또 다행히 또 이렇게 또 그 절묘한 자리에서 이렇게 영상을 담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도라지에 살아가는 모습을 그 지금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행복하지요. 어, 제가 이렇게 도라지를 모시고 안 모시고 이제 그 문제는 이미 다 오래전에 지나갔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또 사람들에게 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이나마 알려주고 하면은 그때의 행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잘 안 보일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여기에 지금 그 틈 사이로 지금 파고 들어가 가지고 워낙 그 힘들게 살다 보니까 나도 지금 보면은 나이 추정 불가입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하면서 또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는 그 도태 그 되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주위를 열심히 보는데, 어, 이번에는 이 묵은 때가 이 보여서, 어, 지금 이게 도라지 묵은 때입니다. 이렇게 보였는데 이 위에가 제법 싹대가 상당히 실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 보고 있는데, 야, 그 바위 위에 다행히도 그 흑살 좋은 데가 지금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봐볼게요. 예, 이것도 좀 뭐 보시는 도라지 같으면 모시고 아니면 많은 것이고 그렇습니다. 뭐 오늘은 뭐 꼭 이게 보시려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어, 이것도 제법, 어, 제법 나이가 좀 먹었습니다. 어, 자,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도라지가 싹대가 좀 이렇게 굵은 것들은, 어, 그래도 나이가 좀 이게 많이 묵은 것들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제가 지금 그 아보지 않는 곳입니다. 아까 그쪽에는, 어, 도라지를 그걸 십이월 달인가 일월 달인가 봐놓은 자리고, 어, 이것은 지금 다시 이쪽에 지금 처음 와본 자리인데, 어, 도라지가 들어 있습니다. 어, 이런 도라지가 있다는 얘기는 또 주변에 큰 것이 있다는 얘기겠죠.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주위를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고비가, 아, 아주 많습니다. 지금 저 위에 쭉 있는데요. 어, 좀 그 고비를 담으려고 한 것은 아니고, 어, 지금 이렇게 그 도라지를 보다가 또 이렇게 그 엄나무순이 아주 이뻐 보여서 영상에 담습니다. 아, 그 비록 많지는 않지만 또 이렇게, 음, 제가 또 그 집에서 먹을 그런 나물은 됩니다. 아, 행복합니다. 색깔이 참 곱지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주위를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한 십오 분 만에 이렇게 하나 봤습니다. 야, 멋집니다. 아, 이제 이건 작년 한 이월달 정도에 본 도라지인데 어디가 있는지를 몰랐는데 이 산초나무, 산초나무 가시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싹대를 보니까 제법 나이가 많습니다. 아, 이런 도라지들은 그 절벽에서 아주 오랫동안 그 나이배기 이런 도라지일 확률이 많습니다. 야, 행복합니다. 한 십오 분 만에 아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보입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해가지고, 어, 도라지 지금 모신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그 이런 데 보면은 지금 그 머리 부분 내두 쪽이, 내두가 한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어, 근데 이런 데가 일부 조금 도태당하고 상처가 또 아물고 지금 그런 도라지 모습입니다. 지금 빛깔이, 어, 모셔가지고 지금 캐니까, 어, 말르니까 좀 하얗게 보일 겁니다. 하지만 이건 그 씻어가지고 그 술을 담그면은 그 고유 빛깔이 나옵니다. 자, 자, 이런 모습이죠. 어, 미 길이는 거의 한 팔, 구십 센티미터 정도. 어, 여기는 좀 한 두 군데 조금 뜯겼습니다. 어, 그래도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 아주 힘들게 힘들게 보셨지만 또 이렇게 이쁘니까 너무 행복한 토백이입니다. 예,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그 개복숭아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꼭 그 무릉도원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저거 조금 있으면은 또 그 개복숭아 또 그 철이 다가오죠. 어, 오늘은 그 두릅이 조금 질려가지고, 어, 한번 하루 정도는 또 그 텀을 가지고 또 도라지를 좀 보러 왔는데, 또 마침 그 도라지가 도태되어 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도라지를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어, 이렇게 또 산이 많이 베풀어 주니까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겁니다. 예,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